정겨운 우리 시골집 텃밭입니다. 무 배추가 자라는 시골집 텃밭이고요. 저기 닭장에 알도 놔주고요. 여기 호박이 이제 익어가면서 주렁주렁 이렇게 매달리네요. 이거 타고 다니면서 저기 매화나무. 오늘은 저 저기 이거 호박 하나 따가지고 반찬 좀 해먹으려고요. 뭐 깔치 조림을 해먹더니 국수 해먹더니 땁니다. 낫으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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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이거 잘 떼야지. 아이고 고맙다. 보기는 이래도 이게 맛있어요. 씨가 생길랑 말랑하는 이런 호박들이 좀 찍혔네. 요런 호박들이 훨씬 맛있어요. 애호박보다도. 아이고 나무 찡겨서 꺼내기 힘드네 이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고맙다. 이게 자연의 선물이에요. 꼭지 아주 배꼽도 안 떨어졌네. 아, 이거 아주 그냥 꿀이 줄줄 흐릅니다. 미끄덩 미끄덩. 감사합니다.